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왜 존재하는 겁니까? 지금 북한하고 전쟁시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적 북한 아닙니까? 우리의 적이 누구입니까 도대체? 미국이에요? 우리의 적은 북한 공산당 아닙니까? 사회주의 아닙니까? 우리를 지금도 핵으로 위협하고 최근에도 대한민국 공무원을 무참하게 살해해서 연평도 폭격 등등 시시때때로 도발하는 북한이 적 아니에요? 김정은이 적 아니에요? 빨갱이가 적 아닙니까? 아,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근데 우리나라 현 대통령 뭐합니까? 판문점에 가서 김정은 만나서 손잡고 악수하고 포옹하고, 예? 얘기하고, 우리나라의 군대의 사기는, 우리나라 군대, 우리나라를 지키는 군대, 군인들의 사기는 그런 거 보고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절 보고 떨어진다고요? 대한민국 공무원 처참하게 살해되었을 때 우리나라 뭐 했나요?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정부나 평창 올림픽 때 북한 인사들 초청해놓고 우리나라 군인들 직접적으로 위해하고 도발하는 북한 고위급 간부들, 어? 김여정, 어? 김영남 이런 사람들 고급 호텔에서 한층 다 내주고 극진하게 국빈 대접해주고, 예? 미디어는 하나같이 그들 높여주고 환영해주고 평화랍시고, 그런 걸 볼 때 우리나라 국민들과 군인들이, 특히 우리나라 군인들이 힘 빠지고 맥 빠지는 그런 사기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정치 제대로 하세요, 정치를! 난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인기 먹고 사는 사람이라고요. 근데 이제 연예인이기 포기했습니다. 아니, 제가 포기한 게 아니라 강제로 박, 박탈당했죠, 저는. 뺏겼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잘 살고 있고요. 예? 저녁에 잘 때 다리 쭉 뻗고 잡니다. 그러면 제가 재외 동포, 한국인,
자, 이쯤에서 유승준에 대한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승준은 미국에서 태어났고요. 가족 전체가 줄곧 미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유승준만 한국에 와서 연예 활동을 하게 된 겁니다. 총 활동 기간 사 년입니다. 유승준은 연예 활동을 하는 동안 가족 전체가 미국에서 살고 있었지만 연예 활동을 하면서 한국에 군입대를 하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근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군입대를 못하게 되고요. 미국 시민권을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군대를 못 가게 되죠. 그래서 유승준은 어, 팬들의 분노를 사게 되고 어, 이에 대해서 국가는 유승준에 대해서 입국금지 조치를 취합니다.
사람들은 이 조치에 대해서 유승준이 불법을 저질러서 입국 금지가 된 걸로 생각을 하시겠지만 불법은 없습니다. 불법이죠. 예.
예? 재외 동포로서 한마디 합시다. 당신들 정치 그대로 진짜 그렇게 할 거야? 국민들이 당신을 뽑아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연예인 한 명 본보기로 죽여놓고 그 사람한테 계속 죽이고 죽인 사람 또 죽이고 죽인 사람 또 죽이고, 제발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왜 이렇게 사람들을 선동합니까? 여러분, 국정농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까? 말도 안 되고 없는 단어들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건강한 사회는 나는 이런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이런 사건에 대해서 저렇게 생각한다. 각각 사람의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저 사람은 저런 선택을 내릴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동의는 안 해도 나와 생각이 다른 걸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헌법 안에서 자기가 내리고 누릴 수 있는 선택을 하고 또 그 법 안에서, 법 안에서 보호를 받고 누군가가 내린 선택이나 행동에 대해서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게 바르고 건강한 사회, 그게 자유민주주의 사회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공산국가입니까? 우리나라가 사회주의, 사회주의 국가입니까? 왜 누군가가 다르게 얘기하면 지금 상황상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다친다, 어? 그런 말 하다 다치니까 어? 자기 생각이 다르더라도 우초 하나 좌파 하나 다들 쉬쉬하고 말 안 하고 그런 집단주의로 끌고 가는 게 그런 게 사회주의 아닙니까? 아니, 모든 사람이 어떻게 모든 생각과 입장이 다 일치합니까? 네? 이런 집단주의로 빠져가지고 선동되고 세뇌되고 이런 거 다 공산주의가 하는 짓 아닙니까? 여러분, 눈을 뜨고 귀를 열고 한번 보세요. 프로파간다를 만들고 플랫폼을 만들어서 사람을 선동하고 이끌어가고 세뇌시키고 왜 선동당합니까? 개돼지처럼. 예? Meanwhile, 어? 그 정치가가 어떤 세력이 미디어를 장악하고 일방적으로 어떤 방향을 몰아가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세뇌시켜서 마치 구, 전 국민이 원하는 것처럼 분위기를 장악하고 다른 발언이나 다른 의견 얘기하면 매장시키고 사회적으로 불이익 당하게 만들고 공권력 동원해서 세상 감옥, 어? 법, 저, 죄 없는 사람 감옥에 쳐넣는가 하면 거짓말까지 퍼뜨리고 만들고 날조하고 조정해서 종교까지 탄압하고, 예? 그러면서 인권을 원한다고요? 지금 인권 얘기하십니까? 예? 그러면서 인권 원한답시고 엘지비티 인권 찾는다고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런 거 발의하라. 그래서 교회를 탄압하고 진짜 이 땅에서 깨끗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이 땅을 지키고 새벽부터 기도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예? 피땀 흘리며 살아왔던 그런 우리 사, 그런 사람들의 피, 예? 피로 우리나라 지금 이렇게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잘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내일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있기 때문 아니에요? 이 땅에 피 흘리고 죽임 당하기까지 복음을 전했던 자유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기도하시던 선교사님들의 피로 우리나라 세워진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 아니냐고요. 아, 제발 정신들 좀 차리세요, 제발. 저보고 국민사과를 하라고요? 국민사과를 제대로 하라고요? 제가 국민사과를 왜 합니까? 제가 정치인입니까? 제가 국민과 약속을 했습니까? 여러분, 전 연예인이에요. 저는 제 팬들과 약속을 한 것이고 그 팬들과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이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